스트레이트 더블 레그 스트레치입니다. 케이블을 발바닥 중앙에 X자로 걸고 누워줍니다. 양손은 핸들을 잡고 양팔을 벌린 상태에서 curl up 자세를 취합니다. 내쉰 호흡에 상체 각도를 유지하며 두 다리를 전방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매트와 다리 사이 간격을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유지한 상태로 동작을 실시합니다. 마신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내쉬며 상하체 같이 부드럽게 움직이며 팔다리 길어집니다. 팔다리의 근력과 상하체 협응력을 동시에 발달시킬 수 있는 스트레이트 더블 레그 스트레치 동작입니다. 암홀드 더블 레그 스트레치입니다. Tabletop 자세로 매트 중앙에 바르게 누워줍니다. 양손으로 핸들을 당겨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케이블을 허벅지 앞에 둡니다. 머리를 들어 curl up 자세를 만듭니다. 내쉰 호흡에 상체 각도를 유지하며 두 다리를 전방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매트와 다리 사이 간격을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유지한 상태에서 동작을 실시합니다. 마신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두 다리로 케이블에 저항하면서 더블 레그 스트레치 동작을 연결해보고 상체가 고정될 수 있도록 코어에 집중해봅니다. 고관절 굴곡근을 깊게 인지할 수 있는 암홀드 더블 레그 스트레치 동작입니다. 더블 레그 스트레치 위드 미니볼입니다. 미니볼을 허리 또는 견갑골 아래에 두고 tabletop 자세로 매트에 바르게 누워줍니다. 양손의 거리를 골반보다 넓게 고정하고 케이블의 저항을 느낄 수 있도록 팔을 뻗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무릎을 복부 쪽으로 당기고 오른쪽 다리는 전방으로 뻗어줍니다. 허벅지를 복부 쪽으로 당겨 케이블을 밀어내며 저항을 느낍니다. 호흡과 함께 두 다리를 교차하며 동작을 실시합니다. 볼 위에서 균형을 유지하며 동작을 연결하고 코어 힘에 조금 더 집중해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고관절 굴곡근에 집중할 수 있는 더블 레그 스트레치 위드 미니볼 동작입니다.